혹시 이거 전화가 되는 건가요?
전화는 안 되는 아쉬운 케이스입니다.
따르릉.
여보세요? 한양여자대학교 재학하고 있는 윤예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더운데 홍대까지 나온 이유가 있으실까요?
지하돌 공연 보러 왔어요.
지하돌 중에 제일 좋아하시는 분이
사이버네틱스, 로지, 레이아 좋아합니다.
지하돌 노래 한 소절 가능할까요?
나를 부르는 너의 목소리.
노래를 근데 잘하시는 것 같아요.
노래하는 거 좋아해요.
오늘의 룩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귀엽고 싶은 어두운 아이?
오늘의 화장은 어떤 컨셉이에요?
고딕 로리타 느낌?
렌즈를 끼신 건가요? 헌혈이신가요?
렌즈예요. 일본 브랜드인데 갸루 네버다이라는 브랜드의 렌즈 꼈어요.
혹시 이거 전화가 되는 건가요?
전화는 안 되는 아쉬운 케이스입니다.
따르릉.
여보세요?
이는 테토녀다 애견녀다.
테토. 답답한 상황이 생겼을 때 화부터 나면 테토고, 아 진짜 속상하다라고 생각되면 에겐이라는데 저는 화부터 나가지고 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냥 화쟁이 아닌가요?
How much? 티파니 20만 원대, 상의 하의 베티붑 위에는 5만 원, 아래는 3만 원 뛰고는 빈티지 샵에서 35,000원, 쉬인에서 10,000원대, 미우미우 100만 원.